돈 빌리고 오 년 후에 빚이 사라진다고 왜? 소멸시효 중단 사유 실제 사건 사례.
오 년이나 지났으니까 이제 돈 못 받는 거죠?
소멸시효 끝났어요. 이제 갚을 의무 없습니다.
그런데 삼 년 전에 당신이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문자 보냈잖아요?
그게 인정이라면?
채무를 인정하는 발언은 소멸시효를 중단시킨다. 시효는 다시 처음부터 진행된다. 핵심 요약. 채무자의 채무 인정 민법 제백칠십사 조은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며 중단 시점부터 시효는 다시 진행된다. 설명. 민법 제백육십팔 조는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로 청구, 압류가 압류가 처분, 승인을 규정한다. 이 중 승인이란 채무자가 채무의 존재를 인정하는 일체의 행위를 말한다. 문자, 카카오톡, 녹취, 일부 변제도 모두 인정에 해당할 수 있다. 시효가 중단되면 그동안 경과한 기간은 무효가 되고 새로 시효가 시작된다. 박 씨는 지인 이 씨에게 사업자금 삼천만 원을 빌려주었다. 변제기 이후 이 씨는 돈을 갚지 않은 채 시간이 흘렀다. 삼 년 후 이 씨는 문자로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말했다. 오 년이 지난 뒤 박 씨가 소송을 제기하며 분쟁이 발생했다. 이 씨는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며 채무 이행을 거절했다. 그러나 쟁점은 중간에 보낸 문자 메시지가 채무 승인에 해당하는지 여부였다. 만약 승인으로 인정된다면 시효는 중단되고 박 씨의 청구권은 살아난다. 채무자가 변제 의사를 전제로 한 발언을 한 경우 이는 민법 제백칠십사 조의 승인에 해당한다. 따라서 소멸시효는 중단되었고 원고의 청구는 적법하다. 결과적으로 이 씨는 채무 전액을 변제하라는 판결을 받았다. 보호방어 예방 방법. 채권자 입장 문자 메신저 통화 녹취 등 채무 인정 증거를 반드시 보관. 채무자 입장 시효 완성 전후 불분명한 변제 언급은 법적 위험. 공인중개사 금전 분쟁 상담 시 시효 중단 사유 설명 필수. 실무팁 일부 변제 분할 약속도 시효 중단이 될 수 있음. 한 줄 요약. 한 통의 문자 끝난 줄 알았던 빚을 다시 살렸다. 더 자세한 추가 사례의 내용은 풀영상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문제. 소멸시효 중단 사유가 아닌 것은? A. 승인. B. 청구. C. 압류. D. 질권 설정. E. 가압류. 정답 D. 해설 질권 설정은 시효 중단 이유가 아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두시면 시험 합격에 필요한 다양한 컨텐츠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항상 구독, 좋아요 감사하고 있습니다.